성형수술 난 무조건 반대다.
뭐 수술해가 많어 마 생긴 대로 살면 되지.
우리 마누라 성형수술하고 왔어요.
성형수술 no no. 난 시술을 하고 왔어요. 가볍게.
뭐 그게 그거지.
아, 그건 엄청나게 틀린 거예요.
내가 이런 거 하는 거 억수로 반대하는 사람인데 승주가 가볼래 그러더라고.
무조건 갔어요.
자, 우리 서울역에서 택시 탔습니다. 병원 이름이 아이디병원이라고 하는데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. 우리 지금 병원 앞에 도착했는데 이 좀 너무 병원이 커요. 의사분들이 이렇게나 많네. 와, 서울은 급이 다르네.
네, 고객님 성함 확인해드리겠습니다.
네, 현정숙입니다.
네, 눈 힘 빼고 계세요.
여기 덩어리져 보이는 요거 있잖아요. 요거는 나 눈에 꺼진 거 있잖아. 이거 이렇게 딱 팽팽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얼굴에 이렇게 이렇게 슉 당겨가지고 귀에 걸어준대, 입을.
<laughs> 그래, 뭐 하기로 했나?
응.
그래서 최대한 잘 그린 거예요.
맹구도 아니고 뭐야?
맹 맞대.
존나 수술한다니까.
그래, 수술한다니까 좋다.
잘 갔다 와. 기다리고 있을게. 성형수술하고 왔는데 뭐 했어요?
얼굴에 실을 넣어서 땡기고 다크서클을 없애려고 그 지방을 뭐 이렇게 재배치를 했대요. 그 다음에 얼굴에다 약간의 지방을 넣었대요. 그 세 가지를 하고 왔어요.
내가 보기에는 난 그런 게 잘 모르겠고 요 김이 있는 이거 좀 까맣게 섭섭했는데 이게 좀 많이 하얘진 것 같고 이게 피부가 좀 전체적으로 하얘졌어요. 뽕땅해지고.
내가 이 기미가 엄청 오랫동안 고민이었어요. 화장으로 잘 커버하고 다녀서 그렇지 그 병원을 많이 다녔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기미는 없어지는 게 아니래요. 그러면서 돈을 사실 내가 조금 많이 들였거든요.
얼마 들였어?
그런데 안 없어졌어요, 기미가.
안 없어졌어.
근데 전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기미가 진짜 없어졌어요. 많이 옅어졌어요. 완전 100% 없어진 건 아닌데 거의 한 90% 없어진 느낌이에요.
좀 그래.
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고 그 다음에 눈 밑에 다크서클은 없어졌어요. 그리고 옆에 여기 목 요쪽 근처에 있던 주름도 없어졌어요. 없어지고 얼굴이 편편해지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이 뭔가 입주위나 이런 게 많이 어색해요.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많이 어색하긴 해요.
이게 3개월이 지나야 완벽하게 다 낫는데 하도 손주들이 공대생맘 입이 왜 그래요? 입이 왜 그래요? 그래가지고 우리가 미리 영상을 찍는데 이게 3개월 뒤가 되어야지 완벽하게 예뻐진대요. 근데 내가 따라갔더만 병원의 원장 선생님이 내 배 보더만 완벽하게 넣어줄 수 있다.
<laughs> 얼굴도 돌려깎기 하자 그랬어요.
그리고 얼굴도 요렇게 깎으면 내 20대에 가늘픈 얼굴이 나온댔는데 내 당당하게 안 한댔잖아. 왠 줄 알아요? 아플까봐.
근데 그 아이디 병원은 외국 사람이 한 반 정도 되더라.
오, 많아.
태국 사람, 뭐 홍콩 사람, 뭐 필리핀 사람, 뭐 베트남 사람 와가지고 하고 가대요.
인도. 맞아.
그래 전부 다 직원분들이 영어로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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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, 태국말로 뭐라 뭐라. 우와.
와.
그 옛날에 텔레비에 렛민 있잖아요. 렛민 알아요?
렛미 알아요.
그거 했던 병원이라 그래야 되나? 그래.
그러더라.
와, 우리나라 기술력 참 대단하다 하면서 텔레비를 봤는데 이렇게 생긴 사람이 요정같이 되어가 나타났거든.
<laughs> 이렇게 요정같이.
요정.
세 달만 기다려. 와.
우와, 진짜 엄청난데.
아, 이분들은 앨범 숨기셔야 되겠는데.
그래, 아마 졸업사진 찍고.
다 찍고. 모르는 사람처럼 이름도 바꾸고.
오. <laughs> 야.
<laughs> 야. 야.
예.
진짜 이렇게는 정말 다른 사람이다, 거의.
그래, 와.
와. 의학기술이 발달해서 많은 분들이 덕을 보고 나도 덕을 보네요.
많은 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.
<laughs>
나는 공대생 엄마가 얼굴에 뭐 이런 거 하기 전까지 사람들이 뭐 하는 거 되게 부정적이었거든. 왜냐면 난 아재니까. 부정, 부정. 근데 자기가 이렇게 주근깨가 많아가지고 거울 보면서 막 또 피부가 좀 처져가지고 거울 보면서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이런 데가 좀 잘못돼가지고 이렇게 돌출되고 뭐 이렇게 하는 거, 그런 거 고쳐가지고 삶을 자신 있게 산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.
맞죠?
약간 긍정으로 바뀌었어.
긍정적인 거로 바뀌니까.
긍정으로 바뀌었어. 돈이 문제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긍정적이고 피부가 일단 무조건 좋아졌어.
그쵸. 맞아요.
그 참 신기하네.
<laughs> 그쵸?
무조건 좋아졌어.
의사 선생님 도대체 나한테 뭘 하신 겁니까? 다음에도 부탁드릴게요.
근데 이거 언제 완성이야?
<laughs> 3개월 뒤에 완성이 된다는데, 자, 3개월 때까지 내가 퍼펙트해지는 과정을 지켜보게 되겠습니다.
난 그럼 3개월 뒤에 다른 여자랑 사는 거야?
<laughs>
수술하고 있잖아요. 수술인지 뭔지 가볍게 가가지고 기차 타고 가볍게 올랬는데 하룻밤 잤거든요. 첫째 날.
나 완전 다이에 있었어요.
그래가지고 절대 안 하겠대.
맞아요. 내가 사실은 3일 동안은 다음부터 이런 거 절대 안 한다고 그랬어. 너무 힘들었어요, 진짜. 처음에 3일은.
근데 한 4일쯤 5일쯤 지나가지고 여기에 주근깨가 없어지니까 이런 거 해보는 것도 좀 괜찮겠다 이러더만 지금 한 2주쯤 지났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 뭐 이런 거 할 수 있지라고 있잖아.
이쁘게 잘 됐네. 3개월 후에 얼마나 예뻐질란가 한번 보자.
지금까지 걱정해주신 손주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해요.
네, 사랑해.
사랑해.
바이.
바이.